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종회의 가짜 편지에 속아 위나라에 투항한 전단입니다. 전단의 출생 시기와 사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전단은 전종의 조카입니다. 241년 수춘 전투에서 위나라 왕릉이 전종을 꺾고 계속 밀고 오자 선소와 함께 격파했습니다. 이 공으로 비장군에 임명됐습니다. 하지만 진격해오던 왕릉의 군대를 세운 장유와 고승이 더 높은 공적을 인정받자 불만을 품었습니다. 257년 위나라의 반란을 일으킨 제갈탄을 돕기 위해 3만 명의 병사를 이끌고 출진했습니다. 이때 건업에서 전씨 일족 사이에 분쟁이 발생했습니다. 위나라 종회가 투항한 전의 형제로 가장해 손침이 전씨 일가를 몰살할 것이라는 거짓 편지를 보내자 이것에 속아 항복했습니다.